2022년 11월 1일 화요일 QTIN 간식 타임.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예물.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친 모든 것을 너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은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간유에 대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가져오도록 그들에게 명령하라고 하시면서 기쁜 마음으로 내는 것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백성에게서 받을 예물의 종류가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백성 가운데 거하실 성소를 모세에게 보여준 모양대로 지으라고 하십니다. 중보기도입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어디서든 맡겨주신 역할을 사명으로 감당하며 주님의 성전으로 지어지게 하옵소서. 본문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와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억지로 지키도록 백성에게 강요하시지는 않습니다. 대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의 예물을 받겠다고 하십니다. 기쁜 마음은 대가를 바라는 욕심이나 기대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심지어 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 모습이 보잘것없어도 나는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의 피로 사신 자녀이기 때문에 기뻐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예물로 드릴 것을 알려주십니다. 금속, 실, 가죽, 목재, 향료와 향품, 보석 등 여러 종류의 귀한 재료를 드리라고 하십니다. 이 재료들은 값비싼 자원이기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쉽게 모을 수 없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출애굽에 하던 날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 사람들로부터 거저받은 물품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애굽 사람에게서 취하게 된 물품들이 이제 하나님을 위해 쓰일 구별된 예물이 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은 결국 주님이 주신 것이므로 주를 위해 쓰일 때 가장 빛이 납니다.
내가 보물처럼 귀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이고 그것을 어디에 쓰고자 합니까? 성소는 거룩한 곳, 즉 구별된 것을 말합니다. 어떤 장소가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은 그 터나 건물의 외적 조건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이유만으로 거룩하게 구별됩니다. 하지만 주님은 자신이 거할 성소를 직접 만들지 않으십니다. 백성이 드린 예물을 가지고 백성의 손으로 주님을 위해 성소를 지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좋게 여기는 모양이 아닌 주님이 보여주시는 모양대로 짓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나도 그렇습니다. 주님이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방식대로 순종하며 살 때 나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지어집니다. 어떤 모양의 인생을 짓고 싶습니까? 가정에서 내가 말씀대로 감당해야 할 역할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기입니다. 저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제게 있는 모든 것이 주께서 주신 선물임을 인정하며 주를 위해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 삶을 제가 원하는 모양이 아닌 주님의 말씀하시는 모양대로 거룩하게 짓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대가를 바라는 예물, 안용한. 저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인한 물질 고난을 겪으면서 성공을 쫓아 살다가 30대가 돼서야 처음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후에도 예수님을 잘 믿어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보다 세상에 더 치우쳐 있다 보니 헌금도 기쁜 마음으로 드리기보다 의무감으로 드렸고 세상 성공을 증명이나 하려는 듯 더 많은 금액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심지어 헌금을 안 하면 복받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며 직장에서 보너스가 나오지 않는 달에는 대출을 받아 헌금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는 말씀을 부적삼아 기쁜 마음 없이 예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몇 년 전 연말정산 서류를 발급받다가 아내가 11조를 드려야 할 금액에서 조금 떼어놓고 덜 헌금한 일을 알고는 한 번 더 헌금에 손을 대면 이혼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아서 즉시 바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서도 11조를 아까워하는 아내에게 단호한 태도로 헌금 생활을 바르게 하게 했다면 내심 뿌듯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복 받고자 집착하듯 예물을 드리는 저의 모습과 11조가 아까워 일부를 떼먹은 아내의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에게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소를 짓고자 필요한 예물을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에서 종노릇하던 저를 구원해 내셨고 지금 제가 누리고 있는 금과 은과 의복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주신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애굽에서 430년 살았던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고자 그들에게 성전의 모형이 되는 성막이 필요했듯이 믿음의 공동체에 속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이 제게 보여주신 모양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세상 성공을 바라는 죄악에서 돌이켜 주님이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방식대로 순종하며 살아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세상 성공을 바라는 마음이 들 때마다 교회 소그룹 SNS 대화방에서 나누겠습니다. 헌금을 드리기 전날 아내와 함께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